야생 멧돼지가 위스콘신 토종이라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 동물들은 수백 년 전 북미로 처음 유입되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가축 멧돼지와 교배하여 강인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잡종이 탄생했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위스콘신처럼 생존과 번식에 최적의 환경을 갖춘 지역으로 서식지를 점차 북쪽으로 확장해왔습니다. 이러한 확장은 기후 변화와 짧아진 겨울의 결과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야생 멧돼지 개체수 증가는 주변 지역 농부들에게 심각한 우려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농경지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결과 일부 농부들은 농작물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야생동물 방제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오락 목적이 아니라 농장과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대응입니다. 위스콘신의 울창한 숲과 산악지형은 이 동물들에게 이상적인 은신처를 제공하기 때문에 멧돼지 퇴치가 특히 어렵습니다. 멧돼지는 높은 지능, 민첩성, 그리고 강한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위험을 감지하고 사람이 보기도 전에 달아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냥꾼과 농부들은 단순한 속도나 힘보다는 인내심, 시간, 그리고 전략에 의존하여 사냥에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멧돼지가 덤불이나 오솔길 사이를 돌아다니는 것이 목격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행동을 취하기 전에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야생 멧돼지는 매일 같은 먹이 섭취 패턴을 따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숙련된 추적자는 멧돼지가 지나가는 길을 따라 매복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관찰 결과에 따르면 멧돼지는 기온이 낮고 사람의 활동이 적은 새벽과 해질녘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증가하는 개체수 관리를 위해 일부 농촌 지역, 특히 산림경계나 농경지 근처에 함정과 미끼를 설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옥수수나 곡물과 같은 먹이로 동물을 유인하여 가축을 특정 지점에서 대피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작전에서는 주로 농작물에 상당한 물질적 피해를 입히는 대형 개체에 집중합니다. 야생 멧돼지 개체수 증가는 지역 사회뿐만 아니라 생태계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로 발전했습니다. 뿌리를 내리는 습성 때문에 토양이 손상되고 초목이 뿌리째 뽑히고 작물이 파괴됩니다. 더욱이 매년 여러 번 새끼를 낳는 이 동물들의 빠른 번식 속도는 개체수 관리에 더욱 큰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세계 다른 지역, 특히 터키 남서부 지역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보고되었습니다. 숨 막힐 듯 아름다운 해변과 바위 투성이 풍경으로 유명한 무글라주와 같은 지역에서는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단 일 년 만에 삼백 헥타르가 넘는 농경지가 황폐화되어 수백 명의 농부들이 고통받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터키에서 돼지고기 섭취율이 낮기 때문에 수확이나 시장 수요와 같은 자연관리 기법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이로 인해 개체수 증가 속도가 둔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 당국과 관련 단체들은 감독하에 사냥을 포함한 관리 조치를 조율하여 피해를 줄이고 손상된 생태계의 균형을 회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멧돼지 활동이 가장 활발한 지역 중 하나로 알려진 다트카 서쪽 경사지에서는 일관되고 조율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멧돼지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동안 팀들은 전략적 관찰 장소를 마련합니다. 먹이나 물을 공급받아 무리가 나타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해당 활동은 농업과 야생동물 모두에 대한 피해를 줄이는 동시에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규정에 따라 수행됩니다. 위스콘신과 터키의 상황은 인간 활동과 환경 변화가 야생돼지 개체수 증가로 이어진 다양한 방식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적응력 있는 동물을 성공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농부, 당국, 야생동물 전문가 간의 인내심, 계획, 그리고 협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농업 보호와 지속 가능한 토지 관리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짧은 시간 안에 협력적인 노력 덕분에 여러 마리의 멧돼지를 추가로 포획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멧돼지의 근육질 몸매는 마치 숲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강력한 괴물처럼 보였고, 이는 관찰자들이 이 멧돼지들에 대해 알아차린 특징이었습니다. 멧돼지는 또한 엄청난 크기와 힘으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일 단계 작전 완료 후 대원들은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낮은 경사면으로 이동했습니다. 더 이상의 움직임을 관찰하기에 완벽한 위치였습니다. 이 유리한 위치에서는 도주를 시도하는 거대한 우두머리 멧돼지를 즉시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 멧돼지는 매우 정확하고 완벽한 타이밍의 총격에 즉시 쓰러졌습니다. 그 후 관심은 그 지역에 흩어져 있던 다른 동물들에게로 옮겨갔습니다. 빽빽한 덤불 속을 헤치고 그들의 흔적을 추적한 분대는 은밀한 매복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멧돼지 한 마리가 덤불에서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거의 순식간에 깔끔하고 정확한 총격으로 교전은 중단되었습니다. 그 지역을 계속 수색하던 중 갑자기 온전한 무리가 나타나 마치 위협을 감지한 듯 경계 태세를 취했습니다. 거의 즉시 동물들은 덤불 속으로 흩어졌고 이는 또다시 맹렬한 추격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을 추적하기 위해서는 인내심과 세심한 관찰이 필요했습니다. 얼마 후 좁은 틈을 빠르게 지나가는 멧돼지 한 마리가 발견되었고 그 덕분에 정확한 조준 사격이 가능했고 결국 효과적인 사냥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긴 추격전 동안 다른 개체들도 여러 마리 제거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도에도 불구하고 땅에는 새로운 발자국과 흙이 묻힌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 이는 상당수의 야생 멧돼지가 여전히 그 지역에 숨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어느 순간 외로운 돼지 한 마리가 가파른 산비탈을 따라 전력 질주하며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 돼지를 발견하고 즉시 정확한 사격으로 제압했습니다. 표지판을 따라 빽빽한 덤불 속으로 더 들어가자 또 다른 관심 대상을 발견했습니다. 계획적이고 정확한 사격으로 그 돼지의 움직임은 즉시 멈췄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멧돼지 두 마리가 더 발견되었는데 그들은 주변을 경계하며 경계하는 듯 했습니다. 작전의 마지막을 알리는 그날의 마지막 사진을 찍기 전 팀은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하며 적절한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야생 멧돼지 개체수가 야기하는 문제, 복잡성이 점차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동물들은 보통 새끼 돼지 육 마리에서 일, 십이 마리 정도를 낳으며 연중 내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개체수는 급속도로 증가하여 농업 생산에 상당한 손실을 초래하고 환경 파괴를 초래합니다. 이 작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제거되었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조치가 동물 개체수 균형을 유지하고 농촌 생계를 보호하기 위한 더 큰 노력의 작은 발걸음에 불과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들이 야생 멧돼지의 확산을 일시적으로 억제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이 동물들의 적응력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울창한 숲과 초원부터 농경지, 심지어 교외 지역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과 예리한 지능은 멧돼지들이 이전에 덫이나 사냥꾼과 마주쳤을 때 빠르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하여 향후 방제 노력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어떤 경우에는 감시 기술이 현대적인 해결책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특히 가시거리가 제한된 울창한 삼림지대에서 야간에도 무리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리의 이동 경로를 지도에 표시하고 먹이가 자주 나오는 장소를 파악함으로써 당국은 다른 야생동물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더욱 집중적인 관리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동 패턴과 번식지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일부 개체에 지피에스 목줄을 부착하여 생태 연구에 중요한 데이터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환경 및 농업적 영향 외에도 야생 멧돼지는 교통안전에 대한 위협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시골 지역에서는 이러한 대형 동물과의 차량 충돌 사고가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시야가 어두운 해질녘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운전자를 위험에 빠뜨릴 뿐만 아니라 야생동물의 멸종을 초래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요 시골 고속도로를 따라 경고 표지판과 동작 감지 조명 시스템이 설치되었습니다. 또한 질병 전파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야생돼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렙토스피라증을 포함한 위험한 병원균을 옮기고 확산시킬 수 있으며 이는 가축과 인간 모두에게 위협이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피해 지역 전역에 대한 수의학적 검사 및 검사 프로그램이 강화되었습니다. 농장주들은 목격 시 신고를 권장하며 야생 개체군과 사육 개체군 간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생물보안 규정을 강화했습니다. 특정 지역 사회에서는 혁신적인 경제적 접근 방식 또한 해결책의 일부로 고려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야생 멧돼지 고기를 상업적 판매를 위해 가공하기 시작하여 문제를 자원으로 전환했습니다. 엄격한 위생 규정에 따라 처리될 경우 고기는 고품질 단백질 공급원이 될 뿐만 아니라 수출 상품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역 시장과 식당에서는 야생 멧돼지 소시지와 염장 햄을 판매하기 시작하며 야생동물 관리가 지역 경제에 자연스럽게 통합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야생동물 보호론자들은 관리가 인도적이고 생태적으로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대규모 박멸은 지역 생태계의 자연적 균형을 해칠 위험이 있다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늑대, 스라소니, 곰과 같은 포식자들은 역사적으로 야생 멧돼지 개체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었지만 여러 지역에서 개체수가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천적들을 복원하고 한때 안정을 유지했던 생태계를 재건하기 위한 노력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더욱이 대중인식 캠페인은 장기적인 관리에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주민들은 적절한 폐기물 처리와 마을이나 야영지 근처에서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행위의 위험성에 대해 교육을 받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의도치 않게 멧돼지를 유인하여 인간 거주지로 향하는 멧돼지의 대담함을 증가시킵니다. 학교 프로그램과 지역 워크숍을 통해 사람들은 문제 확산에 기여하지 않으면서 야생동물과 책임감 있게 공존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위스콘신의 숲이 우거진 산등성이와 터키의 험준한 산맥 위로 해가 지면서 인간의 진보와 자연의 회복력 사이의 갈등은 계속됩니다. 강인함, 교활함, 그리고 끈기를 지닌 멧돼지는 공존의 어려움과 예측 불가능성을 상징합니다. 현대 기술과 집단적 노력이 희망을 제시하지만 진정한 균형 회복 여부는 결국 인내심, 자연에 대한 존중, 그리고 꾸준한 협력에 달려 있습니다. 닭백시빌라 코모도 왕도마뱀은 거대한 파충류일 뿐만 아니라 수백만 년 동안 살아온 고대 유령으로 여겨집니다. 독이 가득한 물린 상처와 치명적인 미생물을 옮기는 능력 때문에 작은 상처라도 먹이를 몇 주 안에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코모도 왕도마뱀이 엄격한 보호 대상 종으로 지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거래와 밀렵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류가 이 포식자에 맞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은 무게 일백삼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대한 생물로 몸 길이는 약 삼 미터에 달하며 번개처럼 빠른 공격 속도를 자랑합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은 자신이 서식하는 섬에서 압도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사람과 가축 모두에게 두려움을 안겨줍니다.
현재 추정에 따르면 코모도왕 도마뱀의 개체수는 약 삼만 마리로 추산되며 그중 대부분은 인도네시아 섬에서 발견됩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은 소중한 자연의 상징임에도 불구하고 농업과 지역사회의 생계에 상당한 피해를 입히고 있으며 미국에서만 연간 손실액이 수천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 거대한 도마뱀 덕분에 수많은 농장이 진정한 생존 캠프로 변모했습니다. 이 도마뱀들은 빛의 속도로 움직이고 그림자 속에 숨어 위험천만한 공격을 퍼붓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도네시아 정부는 생계 안정을 보장하고 전국의 종의 멸종을 막기 위한 지속가능한 개체군 관리 계획을 시행했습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을 찾는 여정에 모든 사람이 동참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환경산림부로부터 특별 허가를 받은 사냥꾼만이 사냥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허가의 수량은 매우 제한되어 있으며 일반적으로 연간 오십 건에서 팔십 건 사이입니다. 정확한 허가 건수는 개체 밀도와 자연 조건에 따라 결정됩니다. 모든 사냥은 엄격한 감독하에 이루어져야 하며 사냥꾼은 자신이 사냥하는 각 동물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정보에는 동물의 체중, 성별, 나이, 그리고 사냥 장소와 시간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단 한 번의 위반으로 허가가 영구적으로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엄격한 규정의 시행은 이 유명한 파충류의 미래가 개체수 조절로 인해 위협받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코모도 왕 도마뱀을 퇴치하는 것은 결코 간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포식자는 살상 본능이 강한 위험한 포식자이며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려는 자는 누구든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냥꾼이 이 포획동물을 성공적으로 포획하려면 특정 규칙을 준수하고 현대적인 무기를 소지하고 철저히 연구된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적절한 의료 지원을 받지 못할 경우 단 한 번의 물림만으로도 독소와 세균을 동반한 심각한 상처를 입을 수 있으며 이는 치명적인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작은 구경의 무기는 전혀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스프링필드와 삼백 윈체스터 매그넘은 사냥꾼들이 사냥감과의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 장거리 망원 조준경과 함께 자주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의 한 예입니다. 장비의 중요성 외에도 미끼 활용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고기, 특히 돼지고기나 내장은 코모도 왕도마뱀의 포식 본능을 자극하는 데 사용되며 이로 인해 코모도는 은신처를 떠나 매복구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법은 매우 엄격하여 누구도 혼자서 코모도 왕 도마뱀을 추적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무리에는 최소 사, 오 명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만약 구성원 중 한 명이 부상을 입으면 다른 구성원들은 거대한 파충류가 다시 공격하기 전에 응급처치를 하고 구조해야 합니다. 코모도 드래곤 사냥은 힘과 용기를 시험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생사를 가르는 싸움이기도 합니다. 완벽한 협응력, 철통 같은 규율, 그리고 강력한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코모도 드래곤 사냥을 조직하는 데 있어 오월부터 구월까지 이어지는 건기가 항상 가장 적합한 시기로 여겨집니다. 야생에서 먹이가 부족할 때 이 고대 생물들은 은신처를 벗어나 위험에 처하는 경우가 잦으며 이로 인해 포식자가 유인하기 쉽습니다. 각 지역이 레인저의 면밀한 감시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모도 링카 플로레스와 같은 거대한 섬에서 가장 많은 개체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사냥꾼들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종의 제한된 서식지에 가해지는 피해를 줄이기 위해 사전 승인된 길뿐입니다. 미끼는 사냥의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코모도왕 도마뱀은 뛰어난 후각으로 유명하며 사, 오 킬로미터 밖에서도 사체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미끼는 돼지, 염소 또는 이들의 내장입니다. 여름에 찌는 듯한 더위 속에서 갓 구운 고기 냄새만 맡아도 거대한 용들은 달려와 구조합니다. 바로 그 순간 분대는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용들의 모든 움직임을 주시하며 사격을 시작할 적절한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코모도 왕 도마뱀의 두개골과 가슴에는 취약점이 있습니다. 잘 조준된 총으로 몇 초 만에 전투를 끝낼 수 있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 파충류들은 위협을 감지하면 놀라운 속도로 몸을 날리며 꼬리를 한번 휘두르면 성체를 몇 미터나 밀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냥팀은 각자 역할을 명확히 분담합니다. 선두 저격수는 표적을 사살할 책임이 있으며 나머지 저격수들은 거리를 유지하며 상황이 악화될 경우를 대비하여 조치를 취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동물을 사살한 직후에는 모든 기록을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길이, 체중, 성별, 추정 연령, 정확한 위치 및 시간 기록이 포함됩니다. 전체 보고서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환경부에 제출해야 하며 전자 시스템이나 지역 사무소 시스템을 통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 조치의 도움으로 정부는 포획된 개체수를 추적하고 연구 및 보존을 위한 귀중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코모도 왕도마뱀의 인간 공격 건수는 이러한 엄격한 법규 시행과 당국과 지역사회의 협력 덕분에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가축 손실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감소한 덕분에 농부들은 이제 생산에 대한 불안감을 덜게 되었습니다. 코모도 왕도마뱀 개체수는 꾸준히 유지되어 왔으며 인도네시아의 야생적이고 독특한 자연유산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했고 코모도 왕도마뱀 개체수도 스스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엄격한 통제 조치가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모도 왕도마뱀은 여전히 인간에게 지속적인 위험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단 한순간의 부주의만으로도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에서 코모도와의 싸움은 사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공동체 구성원 모두에 대한 교육도 필요합니다. 이 거대한 포식자의 공격 전 행동을 이해하는 방법을 주민들에게 교육하기 위해 훈련 프로그램이 마련되었습니다. 정부는 주민들에게 생존 방법을 가르치는 것 외에도 철제 구조물로 우리를 강화하고 조명을 설치하고 경보를 울리고 심지어 불을 지르거나 큰 소리를 내어 코모도를 쫓아내도록 장려합니다. 삶과 죽음 사이의 중요한 장벽은 지식과 준비의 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공격 건수가 크게 감소하고 수천 마리의 가축이 보호되었으며 이 역사적인 사냥꾼이 더욱 안전한 방식으로 섬 공동체의 삶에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문은 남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이 지속 가능성과 인간 생명 보호 사이에 균형을 맞추기에 충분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제 관점에서 코모도 왕도마뱀은 야생동물 관리에 있어 가장 두드러진 역설 중 하나를 보여줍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은 귀중한 자연의 보물인 동시에 인간 생계에 대한 지속적인 위협입니다. 저는 이러한 이중성이 점점 더 인간 중심적인 세상에서 최상위 포식자와의 공존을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지에 대한 더 깊은 질문을 던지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코모도 왕 도마뱀을 단순히 위협으로만 여기는 것은 그 생태적 문화적 가치를 무시하는 것이며 지역 사회의 고통을 외면한 채 상징으로만 미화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부당한 일입니다. 제 생각에는 해결책은 규제된 사냥이나 개체수 조절에만 국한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이 즉각적인 위험과 손실을 줄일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사후 대응적인 성격을 지닙니다. 보존, 과학, 그리고 지역사회 개발을 통합하는 더 넓은 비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첨단 가축 사육장, 감시 시스템, 포식자 기피 혁신과 같은 비살상적 억제 기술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면 살상적 통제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코모도 관찰을 중심으로 한 생태 관광은 책임감 있게 관리될 경우 코모도라는 동물을 부채에서 자산으로 전환하여 지역 사회가 코모도라는 동물을 박멸하기보다는 보호해야 할 이유를 제공하는 수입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교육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방어 전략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 동물들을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야 합니다. 정책은 종종 위에서부터 부과되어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실제 경험을 간과합니다. 코모도 왕도마뱀이 인도네시아 자연유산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남으려면 코모도 왕도마뱀과 함께 땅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스스로를 보호의 희생자가 아닌 동반자로 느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코모도 왕도마뱀을 단순한 포식자 이상으로 봅니다. 그것은 종으로서 우리의 윤리적 성숙도를 시험하는 시험대입니다. 제국과 빙하기를 견디는 이 생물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인간 생명의 존엄성과 안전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제게 진정한 공존이란 보존과 인간의 생존이 상충하지 않고 상호 강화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것이 코모도 왕도마뱀이 인도네시아와 세계에 제시하는 도전이자 기회라고 믿습니다.